안녕하세요. 별주부타로의 별주부입니다. 오늘 타로 리딩 주제는 12월 첫째 주 주간 운세입니다. 카드 뭉치 5개 준비되어 있고요. 5가지 중에 가장 눈에 들어오거나 제일 마음에 드는 카드 뭉치 선택하시면 됩니다. 10초 드리겠습니다. 선택하셨다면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은 12월 첫째 주 완벽하다고 나오는데요. 월드 카드가 나와 있어요. 완벽하다, 어떤 성취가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시험을 보고 합격운을 기다리고 있다면 그 합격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면 결혼이 확정될 것 같고요. 회사 안에서 어떤 진급 문제로 옥신각신하고 있다면 그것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무언가 긍정적인 결과가 있는 그런 12월 첫째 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시작부터가 뭔가 시작으로 <laughs> 시작되네요. 네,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 Ace of Wands 카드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떤 사업적인 시작, 뭔가 새로운 생활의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떤 결혼을 하거나 누군가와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어서 지내게 될 경우 새로운 인간관계의 시작, 새로운 생활의 시작이 될 것이고, 어떤 사업을 시작했다면 그거에 대해서 어떤 환경, 새로 바뀐 환경에서 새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겠죠. 어떤 그런 시작을 하게 된다. 12월 첫째 주에. 그리고 그 시작은 편안함으로 이어진다. 어떤 걸 시작을 하게 되면 우리는 불편함을 직면하게 되죠. 익숙하지 않았던 것에 적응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우리 1번 분은 적응하는데 힘들지 않고 오히려 정신적으로 편안하고 뭔가 평등과 자비와 사랑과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는 안정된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고 합니다. 뭔가를 시작했는데 안정되고 편안하다라는 것은 그 공간 자체를 만든 사람이 본인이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만의 어떤 새로운 터전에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 그래서 편안하고 내가 내 마음이 오히려 안정적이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을 이미 성취했기 때문에 어떤 일한 뒤에 어떤 휴식을 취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11월 달까지 쉬지 않고 힘들게 뛰어오셨다면 우리 12월 첫째 주에 비로소 그거에 대한 결실을 맺게 된다. 그것에 대한 결실을 맞이해서 뭔가 편안한 상황, 내가 내 스스로 꾸며낸 이런 공간에서 내가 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 마련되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뭔가 시험이라거나 어떤 시합, 경기 같은 걸 끝낸 후에도 마찬가지죠. 그거에서 이겨내고 나면은 우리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잖아요. 그걸 이겨내고 나면 뭔가 메달을 따거나 자격증을 딴 후에도 우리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휴식을 취하는 그런 시간이 있기 마련이죠. 어떤 그런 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The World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더없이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인 변화 있으실 것으로 보이고 뭔가 기다리고 있는 좋은 소식 있다면 들려올 것이다. 우리 간단하게 애정운 카드 한 장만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1번 분들 애정운 카드 조금 어설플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너무 성급할 수 있다, 우리 너무 서두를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자신감 너무 갖지 말고 좀 순수하게 접근할 필요 있다고 나옵니다. 좀 자신의 어떤 귀여운 부분이라거나 순수한 소년의 이미지 이런 걸 좀 앞세워서 나아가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미 연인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너무 성급하게 관계를 진전하려고 하지 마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만남, 두근거리는 새로운 만남 준비하고 계신다면 자신의 어떤 순수한 모습 그런 걸 어필할 필요가 있다고 나옵니다. 우리 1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은 12월 첫째 주에 좀 경쟁자가 나타나서 다툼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쩌면 좀 복잡한 인간관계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하고 있었던 승진 소식이라거나 뭔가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시라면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다 라고 나옵니다. 좀 불명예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좀 전체적으로 12월 첫째 주 총운이 그러하다고 나왔고요. 우리 12월 첫째 주 초반에는 책임감 있는 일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책임감이 필요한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떤 상거래가 있을 수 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상거래가 있는데 그 일이 이제 잘 되지 않은 거죠. 그 일이 좀 어그러지는 경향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좀 무기력하게 된다. 의욕이 부족해진다. 현재 자신에 대해서 좀 나는 왜 이렇게 하는 거지? 나는 왜 이런 식으로밖에 일을 못하는 걸까? 이런 좀 자기 혐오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가슴 아픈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좀 흥청망청 하게 된다. 하지만 어쨌든 목적이 달성이 되고 풍요롭기 때문에 또 이런 욕망을 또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힘이 <laughs> 생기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상거래 같은 거 있을 수 있고 내가 우위가 아닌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 혐오에 빠졌어.
아, 나 왜 일을 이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난 내가 우위에 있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뭔가 일이 틀어져서 좀 자기 혐오에 빠질 일이 생긴다. 하지만 그 일이 어떻게든 잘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해결이 돼서 좀 잘 지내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 카드 의미 자체는 좋아요. 모든 잔이 다 들어가 있고 모든 잔이 다 꽉 채워져 있고 그 사람 표정도 굉장히 웃고 있잖아요. 그죠? 주변의 환경도 좋아 보이고. 근데 이게 <laughs> 이 사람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 이 술에 취한 듯한 모습이 좀 흥청망청해 보이지 않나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완벽한 어떤 성공이라거나 풍요로운 상황이 됐다거나 이거보다는 내가 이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좀 술로 잊어보고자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좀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총운 자체가 좀 뭔가 불명예스러운 카드가 떴기 때문에 이 중간에 있는 이 사건이 어쩌면 우리 이번 분의 평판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조금 주의가 필요하겠죠. 이거 타로 카드는 어떤 조언이라거나 충고의 의미로 보시면 좋습니다. 어떤 상거래 쪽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좀 실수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좀 주의하면서 12월 첫째 주 보내시면 이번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에는 결국 웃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네, 우리 이번 분들 애정은 간단하게 한 장만 뽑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분들 애정은 좋다고 나오네요. 워라밸이라고 하죠. 일과 우리 생활 두 가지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카드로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두 가지 토끼 다 잡을 수 있다고 나와요. 내가 일이 바빠서 잠깐 연인 못 만날 수 있고 그런 상황이어도 그 사랑 유지할 수 있다고 나오고 두 가지 다 잘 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어쨌든 소개팅이나 우리 새로운 연인을 만날 계획이신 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어쩌면 이미 연인을 사귀고 있는 사람일 경우에 한눈 팔 수도 있겠다. 한눈 팔지 마시고 <laughs> 네, 좀 그런 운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 내가 여자친구가 이미 있고 또는 내가 남자친구가 이미 있는데 주변에 좀 호감이 가는 그런 사람이 좀 나타나서 좀 곁눈질 같은 거 할 수도 있다 라고 나오는데요. 그런 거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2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 조금 고립된다고 나옵니다. 좀 인간관계적으로도 고립이 되고 하고 있던 사업이 있다면 좀 뭔가 불확실성에 부딪혀서 조금 고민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12월 첫째 주에는 우리 3번 분들은 좀 버텨야 하는 주라고 합니다.
버텨야 한대요. 고립된대요. 주변으로부터. 고립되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고 한쪽에 치우치거나 고립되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버티는 힘이 부족하면 좀 주변의 바람에 쉽게 흔들리겠죠. 네, 그런 의미의 카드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우리 12월 첫째 주에 하고 있는 사업이라거나 어떤 일에 결실을 맺는다고 합니다. 맺은 결실을 가지고 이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데 실패의 소지가 아주 크다고 합니다. 뭔가 계획하고 계시나요? 우리 3번 분은 지금 자신이 뭔가 이뤄놓은, 모아놓은 돈이라거나 아니면은 어떤 명예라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보상, 노동의 보상 같은 걸 가지고 새로운 일을 지금 꾸미려고 하고 있어. 그게 사업이 됐든 부업이 됐든 무언가 지금 새로운 일을 꾸미려고 하는데 그 일이 말썽의 소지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거죠. 지금 뭔가 보상을 받은 상황이세요. 월급을 받았든지 아니면 어디를 회사를 그만두면서 퇴직금을 받았든지 또는 내가 뭐 어떤 노력을 해가지고 좀 보너스라거나 아니면은 내가 하여튼 열심히 일해서 얻은 거야. 이건 불로소득이 아니야. 열심히 일해서 얻은 어떠한 그걸 가지고 가게 같은 걸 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 사람들이 좀 말리는 상황이겠죠. 아무래도 일을 더 하든지 돈을 더 모으든지 조금 더 연륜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조금 더 수련 같은 걸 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해서 좀 말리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본인은 그걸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걸 우회해서라도 좀 다른 사람들이 반대를 하니까 그 반대를 어떻게든 이겨내든지 아니면은 좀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좀 우회를 해서라도 그 일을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근데 그 일이 좀 말썽의 소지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뭔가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한 번쯤 다시 한번 검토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좀 버텨야 하는 한 주다. 이번 주는 뭔가 새로운 일을 벌리지 말고 그 자리에서 세찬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버티는 한 주다 라고 나옵니다. 3번 분들 뭔가 새로운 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계획하는 것 정도는 괜찮아요. 계획하는 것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이 돈을 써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 말썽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3번 분들 간단하게 애정운 한번 한 장만 뽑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네, 우리 3번 분들 애정은 좋은데요. 네, 뭔가 노동 뒤의 보상, 낭만, 조화, 만족스러운 만남, 이런 카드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좋습니다. 애정적으로는 안정되어 있어요. 이미 연인이 있으시다면 그냥 돈독하게 잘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만약에 애인이 없으시다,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 시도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뭔가 노동 뒤의 보상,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까지 기다린 만큼 괜찮은 사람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이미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그분과 뭔가 화목한, 안정된 그런 연애관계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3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혹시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11월 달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온 뭔가 시도하는 그런 게 자꾸 보이는데요. 뭔가 도전을 하거나 자꾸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사업이든 뭔가 새로운 일이든 지금 계속 시도를 하고 계신데 그 일이 잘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뭔가 새로운 걸 꿈꾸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사업을 해서 내가 성공하겠다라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을 만나서 아, 내가 저 사람을 만나서 함께 무언가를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라는 희망적인 마음을 지금 가지고 뭘 자꾸 하고 계시는데 이 일이 어그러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지금 일주일 총운 카드도 뭔가 서두르는 것, 진보하는 것, 이런 에너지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막 움직이는 거죠. 너무 바빠 지금. 급하게 서두르고 있어요. 자꾸 이동하면서 서두르고 자꾸 뭘 급하게 이제 움직여서 뭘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일이 결과적으로 잘 되지 않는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발로 뛰시고 계시는데 좀 조심할 일이 생긴대요. 이번 주에 12월 첫째 주에 지금 하고 계시는 일 어그러질 수 있을 만한 좀 조심스러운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픔이나 상처 건드려질 일 생기고 그로 인해서 좀 우울감 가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뭔가 처음 시작할 적에 너무 서두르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자세히 주변을 좀 둘러보고 알아보고 천천히 좀 하셔야 되는데 너무 지금 서두르는 발로 뛰려고만 하는 경향이 있으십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뭔가 실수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이번 주 들어서 좀 절망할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그게 실질적인 이제 손실로 다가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손실이 컵이 지금 5개가 있는데 전부 다 엎어진 건 아니죠. 컵이 5개가 있는데 그 중에 4개가 엎어져 있고 가장 큰 컵 하나는 앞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잃진 않는다. 부분적인 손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분적인 실패다. 하지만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조금 시행착오는 있게 마련이에요. 그 시행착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일들 완전히 그만두거나 포기하거나 어그러지거나 하는 카드는 지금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부분적인 어떤 실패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는 누군가의 배신으로 인하여 이 일이 어그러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서 뭔가 동업을 하려고 했다. 친구와 함께 같이 하려고 했는데 그 친구가 나는 여기서 손 뗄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부분적인 손실이 있을 수 있겠죠. 일부만 가지고 진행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4번 분들 애정운 간단하게 한 장만 뽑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네, 우리 4번 분들 애정운에서는 굉장히 좋은 카드 나와 있는데 좀 주변에서 되게 치켜 세워주는 그런 일이 있겠는데, 내 연인이 좀 치켜 세워주는 네가 최고야, 너만이 그 일을 할 수 있어, 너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 이런 얘기 들을 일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자신이 어떤 애정적인 부분에서 우위에 서고 싶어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해지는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자신이 좀 상대방을 쥐고 흔드는, 또는 나의 한마디만으로도 상대방이 웃고 우는 그런 무소불위의 권력, 사랑 안에서 내가 내 그 권력을 차지하고 싶다라는 욕망이 좀 강해지는 그런 한 주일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욕망은 싸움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사랑 싸움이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자존심 같은 거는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미팅이라거나 소개팅으로 연인을 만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조금 권위라거나 이런 걸 좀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다. 상대방이 보기에 너무 권위가 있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권위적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고 듬직하고 이런 부분이면 좋겠는데 이 황제 카드는 좀 군림하려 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조금 겸손한 모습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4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5번 분들 이번 주 좀 스펙타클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우리 첫 번째 카드 Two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거 좀 승진하게 된다, 승진할 수 있다.
또는 지금까지 어떤 갈등이나 분쟁이 있었다면 그것이 해결될 수 있다. 그리고 사랑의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연합해서 함께 무언가를 하게 될 수도 있다. 협업이라거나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 운 들어와 있어요. 계약운도 좋습니다. 뭔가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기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12월 첫째 주에 좋은 운이 들어와 있고 무언가를 누군가와 함께 하기로 한 어떤 그런 게 있다. 그런데 그 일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로 인하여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만남으로 인하여 조금 고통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원래 사람이 자기 혼자일 때는 모르는데 타인과 함께 할 때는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힘들 수도 있어요. 누군가와 함께하지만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내가 이 사람까지 안고 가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당연히 절망스럽고 좀 우울하고 근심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은 새로운 미래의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과 함께 하는 삶이 새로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전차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급작스러운 이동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내 삶의 방향이 급작스럽게 바뀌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거죠. 좀 추진력 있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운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해나가는 거죠. 그냥 돌진하는 거예요. 돌파를 해버리는 거죠. 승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여행을 간다거나 어딘가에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런 걸 의미하기도 하죠. 결혼하시나? 결혼하고 신혼여행 가시나? 네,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결혼식을 이번에 올린다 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사람과 함께 하면서 어떤 출장 갈 일이 생긴다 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는 사무실을 옮길 수도 있겠죠. 회사가 이렇게 둘로 나눠져서 다른 사람과 함께 새로운 사무실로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새로 함께하게 된 이 사람, 팀장이 될 수도 있고 부하 직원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사람과 새로운 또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한 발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힘들다라는 카드가 총운이 나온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무언가 뜻을 함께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죠. 심리적으로도 힘들고 체력적으로도 좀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되게 희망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카드예요. 12월 첫째 주 느낌 되게 좋습니다. 우리 5번 분들. 5번 분들 애정운 카드 간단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분들 애정운 괜찮게 나오네요. King of Pentacle 카드 지금 나와 있는데요. 네, 풍요롭다는 거죠. 이거는 풍족하다, 뭔가 생산성이 있다, 능력이 있다, 뭐 이런 의미이기도 한데, 이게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보일 수 있겠죠. 첫인상에서. 또는 자신의 어떤 좀 겸손하지 못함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내가 뭐 이러이러한 걸 가지고 있다. 나와 함께하면 어떤 어떤 좋은 점이 있다라는 걸 좀 어필하다 보니까 좀 세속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떤 낭만이라거나 이런 부분보다는 나는 이러이러한 걸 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걸 이렇게 어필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보기에 좀 너무 세속적이다, 낭만이 없다, 내가 어떤 호감이 있는 것보다는 어떤 자신의 경제적인 상황만 어필하는구나 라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연인이 있는 경우에는 자신의 능력을 펼쳐 보이는 계기가 생길 수 있겠죠. 또한 연인에 대한 책임감, 책임을 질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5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